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여러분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경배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전해드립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나버립니다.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원한 불의 호수 지옥불이 있다 이 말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 멋대로 살고 내 고집대로 살면 반드시 멸망당합니다. 예수 믿고 회개하고 성경을 상고하고 하나님이 하라는 것은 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은 끊어야 됩니다. 인간은, 지옥은 인간 쓰레기통입니다. 여러분, 더러운 자가 가는 곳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회개하면 의로운 사람이 되고 거룩한 사람이 되고 깨끗한 사람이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고 하늘의 사람이 됩니다. 놓치지 마세요. 예수, 예수, 오직 예수.